친구들 안녕! 와 우리 친구들 선생님하고 오늘 두 번째 만나이에요그쵸 우리 친구들 지난번에 선생님하고 어떤 놀이해봤죠? 어떤 거? 어떤 거요? 맞아요, 수건 놀이해봤죠. 친구들 수건 놀이 엄마 아빠랑 함께 해봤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오늘은 또 다른 놀이를 알려줄 거니까 친구들 기대해도 좋고요. 자 선생님하고 멋지게 인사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자손 백공하고. 안녕하세요. 시작. 안녕하세요. 어, 좋아요. 자, 이게 선생님하고 얘들아 항상 체조하고 체조할 때 친구들 동작을 신나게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우리들 다 같이 어깨 위에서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친구들 많이 많이 해 봤던 기가특수 후두 체조를 해볼 거예요. 친구들. 자, 한번 해 볼게요. 자, 준비. 어깨 손하고 자 만회 그렇죠 알콩 나오게 좋아 박수 좋아 거북을 까요 반짝반짝 좋아좋아 한번더 반대로 더이억해요 박수 예쁘게 해. 자 준비하고 친구들 하리기 뛰어, 뛰어, 달리 점프, 점프, 파스, 투! 투! 하나, 둘, 셋! 넷이 얘들아! 뛰어! 점프, 점프, 디러. 점프, 점프, 마루! 너무 너무 잘했어요 친구들이거 오랜만에 봤는데 어때요 힘들어요? <laughs> 그러나요 친구들 다시 선생님 숨쉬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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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선생님하고 이제 재조도 했으니까 준비 운동 다른 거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준비 운동은 바로 선생님 따라서 색깔 찾기 좋아요 뭐라고요? 찾기넷 네. 이제 지금부터 선생님이 이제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보이는 곳에서 친구들은 지겨해야겠죠 그쵸? 자, 선생님이 보이는 곳에서 색깔은 아무거나 이야기할 거야. 그리고 친구들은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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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보고 있다. 선생님이 빨간색 하면은 친구들, 빨간색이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으아아아아아아다아 <laughs> 하고 찾았다 이렇게 두 손을 붙이고서 찾았다라고 꼭 말해줘야 돼, 친구들 할수 있겠죠 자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보자 자 색깔 찾아볼까요 자 하얀색 더 찾았다 자 이번에는 어떤 색깔 친구들 파란색 찾아라. 파란색 어디 있나? 여기 있다. 휙휙 휙. 자 이렇게 혹시 친구들 키가 안 나는 친구들은 점프도 해라 많이 많이 해라 한번 색깔 을 찾아볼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 이번에는 가장 어려운 검정색을 찾아라. 검정색 어디 있나? 검정색 검정색. 찾았다 하지만 얘들아 선생님이 아주 아주 쉬운 검정색 이 d i 너 s 들어 h 어 맞아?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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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렇게머리 o d y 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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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d y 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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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친구 b 집에서 하는 놀이 즉 o d 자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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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 자, 이게 뭐예요, 친구들? 그렇죠. 책이죠, 친구들. 친구들 집에 책 많이 있죠? 설마 엄마 아빠한테 엄마 아빠 저책 말고 장난감다 주세요? 이렇게 하는 친구들 없겠죠? 자, 친구들 책을 많이 많이 읽어야 책구 나중에 공부하는데도 아주 큰 도움이 된대요, 친구들. 앞으로 책 많이 읽어주세요. 자, 선생님이 오늘 여기 있는 책을 가지고. 어떤 노래 할 거냐면은 자첫 번째 노래 자 여기 신체를 붙여볼 거예요 형 따라서 신체 붙이기 신체 붙이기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이렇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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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가 선생님이 이번에도 노래를 멈추고 친구들의 신체 부위를 말할 거예요 자 선생님이 손바닥 하면은 친구들 얼른 e c 로 it 이이렇손손바을을일일고요요 다시 한 번, 빙글빙글 i n g g 돌다가 선생님이 엉덩이 n 는친구야야친야야최친구딱 g y o 딱 Check t 친구 m I'm telling you. i 이 telling you. I'm telling 한번 진짜로 한번 해볼게요. 자, 빙글빙글 돌아볼까요? 빙글빙글. 자, 빙글빙글. 자. 어 친구들 최적 연발 손바닥. 띠용. 어 좋아요. 혹시 손바닥인데 혹시 발바닥은 내 친구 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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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요. 자, 다시 한번 빙글빙글. 출발 라라 자, 이번에 친구들 머리... 머리로 심화세요친구들 이응 이 우와 좋아요 자, 이번에는 친구들 다시 한번 맞져노 자, 좋아 축축 자, 우리 우리 달려볼까요? 자, 엉덩다기 받아라 엉덩다기 띠용 짜자잔 자 요렇게 친구들 선생님하고 첫번째 놀이를 해봤는데요 자 바로 2단계 놀이도 한번 해볼거예요 친구들 자 2단계 놀이는 우리 친구들이 책은 이번에는 하나만 가지고 오는게 아니라 책을 많이많이 많이 가져와야 돼요 친구들 자 대신에 얘들아 책이 한권이 무거울까요? 열권이 무거울까요? 그렇죠 열고래문 책이 이만큼의 아이들아 놀고래겠지 그럴 때는 친구들 무거운 걸 혼자 다 들고오면 안되고요 엄마 아빠한테 도와주세요 라고 꼭 이야기를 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선생님은책을 힘이 세니까 이만큼 많이 많이 들고 올 거예요 그래 진짜 많아 이거 봐봐 와자자자자 선생님하고 이제 이걸 가지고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친구들. 자, 제 처음에 친구들, 아, 얘들아, 선생님이 말하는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자, 이걸 가지고 어떤 모양 만들 거냐면은 제 처음에 세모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세모. 자, 자자자자자, 아주 쉬워요, 친구들. 오이, 자자자자자. 그렇죠. 어려 친구들 엄마 아빠한테 조금만 도와달라고 해보세요. 도와주세요, 엄마 아빠. 자, 어려워져이리게 잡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자, 잡아주세요. 우와, 친구들 잘 하는데. 자, 그럼 이번에는 세모가 나왔으니까 이제 친구들 네모를 만들어 볼까요? 자, 네모를 친구들 책이 조금 더 많이 필요해요. 자, 요렇게 놓고, 호잇! 자, 요렇게 놓고, 자, 내 몸은 요렇게, 책을 조금만 요렇게 펴주세요. 요렇게 펴고, 그 다음에, 자, 요렇게 펴고, 그 다음에, 내모 짜자잔, 친구들! 자, 이번엔 친구들 손을 한번 떼어볼까요? 우와, 우리 친구들! 보고 있나요? 자 이렇게 네모 모양이 됐어요. 자 이번에는 진짜 어려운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선생님하고 이번에는 친구들 별 모양 만들어 볼까요? 별 모양, 별 모양 친구들 엄마 아빠한테 도와달라고 한번 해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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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쯔, 셔. 자 이렇게 만들고 그다음에, 자 이렇게 만들고 그다음에. 이렇게 만들고, 자, 그 다음에, 또, 그렇죠. 이렇게 만들고, 자, 마지막, 하나. 친구들 자 이렇게 어때요 만들 수 있겠어요? 네 좋아요 혼자 할수 있는 친구들은 혼자 해도 되지만 어려운 친구들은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엄마 아빠한테 꼭 도와달라고 해서 이 모양을 꼭 만들어보세요 자이번에 선생님하고 이제 친구들 너무 안만있으니까 친구들 엉덩이가 무거워지는 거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 이번에는 뛰는 거랑 보여 볼 거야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이거를 선생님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자, 선생님이 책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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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놓을 거예요. 자, 어때, 얘들아? 어? 얘들아, 선생님이 뭐 만든 거 같아요? 그렇지. 맞아. 친구들 이제 이다 알고 있어요. 친구들 징검다리를 만들었는데, 오늘은 얘들아, 선생님이 징검다리를 건너갈 건데요. 밝지 않고, 친구들이. 여기를 이렇게 o k 처럼 여기를 o 짝 k l 짝 o 짝 l 짝 o 짝 l 짝 o 짝 l 짝 o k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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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짝 이렇게 한번 해볼 거예요 친구들. 자, 준비됐나요? 자, 준비하고, 친구들, 폴짝폴짝 출발 자, 이렇게 뿅뿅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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친구들 자, 선생님이 이제 이거는 점프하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멋진 사자나 아니면 엄청 무서운 호랑이가 돼서 여기를 치나가볼 거예요, 친구들. 그런데 얘들아, 사자나 호랑이들 두 발로 놀라라 롤 이렇게 가나요? 아니죠, 친구들. 어떻요 그렇죠. 네 발로 가죠. 친구들이 이제 자, 여기 이렇게든 다리는 호랑이 열시 짠 이렇게 하시거든 이렇게 하면 친구들 멋지게 지나가볼 거예요. 자 좋아요 친구들 이제 준비하고 출발. 거야. 자, 이생게이이 이렇게. 책을 이렇게. 이 음. 친구들 렇게이렇요이 이렇게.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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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이렇이렇 이렇게. 이이 뿅, 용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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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친구들 이거 헉, 뭐 같아요? 그렇지? 친구들 엄마 아빠랑 얘들아 캠핑은 누구도 자잖아 우리 친구들 맞자요 선생님이 텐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이번에는 친구들이 여기를 조심조심 쇼쇼쇼 걸어서 가볼 거예요 친구들 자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친구들 자 준비 걸어서 출발 이렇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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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멈춰 자 친구들 올 때는 걸어가 너무 너무 쉬웠지만 갈 때는 어려울 거야 잘 보세요 자갈 때는 친구들 선생님 따라서 띠용 이렇게 점프할 거예요 친구들 자 준비됐나요? 친구들 출발 굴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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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차! 지금들 박수! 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이제 자, 다른 놀이 한번 해볼 건데요. 이번엔 선생님이랑 무언가를 만들 거예요, 친구들. 자 무언가 만드나잘 보세요, 친구들. 쇽, 다음에 쇽. 이번에는 쇽. 그 다음에, 자자자 얘들아, 선생님이 지금, 뭘을 만든 것 같아요. 후. 우와, 뭘까, 뭘까, 뭘까? 뭘까, 뭘까, 뭘까? 알아맞혀보세요 뭘까, 뭘까, 뭘까? 호잇! 자, 샥그 다음에, 여기도, 샥 얘들아, 어때? 이제 알겠어, 선생님이? 무슨 만들고 있는지? 오 맞아 맞아 선생님지 만들고 있는 거는 친구들? 친구들 들어가는 집이에요 집 맞아요 자 짜자잔 우와 자 친구들 이제 이 선생님 따라서 아까 전 친구들 여기를 집 바깥으로 얘들아 네, 집 안에서 뛰어다니면안 되니까 집 밖에서 네. 뛰어가다가 선생님이 늑대다, 너 친구들은? 얼른? 그러다고 빠밤, 빠밤, 뻥, 소라, 소라, 소라. 숨어야 돼. 그런데 친구들은? 소라 했는데늑대는데 숨지 않고, 팍! 장난치는 친구들은? 늑대지가 엉덩이를 깨물지도 몰라요, 친구들. 자, 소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됐나요? 자, 준비! 출발! 출발 오! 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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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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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했어요. 자한번더 해볼까요? 한번 더. 자 준비 친구들. 자 출발! 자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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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정말 출발! 자, 눕대다! 혹시 안 보는 친구도 보는가요? 안 보는 친구 있나요? 우와, 대 갔나요? 컷다! 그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너무너무 잘했구요. 선생님하고 얘들아 이렇게 놀고서 엄마 나피크폰보일제라고 가야 돼요. 아니죠 친구들. 얘들아 선생님하고 오게 했으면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그렇죠. 정리해야지 얘들아. 자 이제 선생님하고 정리 노래에 맞춰서 여기 있는 책을 차곡차곡 정리해볼 거예요 친구들. 자 준비하고 자 정리를 한번 시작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나 일, 둘, 셋, 넷. 자, 무거운 친구들 얘들아, 엄마 아빠한테 꼭구와달라고 할게요. 하나, 둘, 자. 주세요. 자 친구들, 자 여기 있는 책을 가와서 보려면 친구들 열심히 뛰었으니까 우리 친구들 너무 너무 더워 그래서 엄마 아빠, 엄마 아빠한테 얘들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엄마 아빠한테 예쁘게 이렇게 붙여줄려 줄 거야. 이렇게 쇼쇼 쇼. 그하고 지난번에 얘들아 수건 가지고 부채 놀이 해봤지, 그렇지? 우리 친구들 오늘도 붙여놀이를 쇼쇼 쇼. 자 우리 엄마 아빠도 우리 친구들한테. 사랑하는 마음으로, 쇽, 쇽, 쇽. 선생님은 혼자, 아직 혼자니까, 혼자. 오, 아, 좋아요. 나아간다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선생님, 얘들아. 오늘은 어떤 놀이 해봤어요? 그렇죠. 책 놀이 해봤죠. 우리 친구들. 책으로도 이렇게 읽기만 하는 게 아니라, 친구들. 이렇게 다양하고. 많은 놀이가 가능해요, 친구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집에만 있다고 앉아있거나 누워있지 말고 이렇게 책을 가지고도 신나게 엄마 아빠랑 같이 놀아볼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하고 책을 맨날 하는 친구들 뭐 해야 돼요? 뭐라고요? 그렇죠. 제일 먼저 화장실이 가서. 깨끗하게 손는 흐르는 물에 슉슉슉슉 닦아주세요, 친구들. 자, 좋아요, 친구들. 선생님 약속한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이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선생님은 다음에 뭐 가지고 올까요? 뭐라고요? 알려줄까요? 비밀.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다음에 뭐리 가져올지 기대하면서 다음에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자, 지금 너무 잘했어요.